좋아요, 구독. 안녕하세요, 사몰입니다. 하하. 오늘은 저기 회사를 안 가고 양아치 새끼 또 안 갔어요. 그 정체불명의 여자 사람과 함께 떡볶이를 먹으러 부산에 왔어요. 떡볶이만 먹고 난 집에 갈 거야. 떡볶이집을 가려고 서면역에 왔고요. 이 떡볶이집이 유명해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왔어요.
잘라줘야 돼. 저 모자이크 좀 해주세요.
아, 제가 말 안 하면 어차피 제가 자를 거라서.
하얀 거짓말이.
베라한테 떡볶이를 무슨 밥으로 먹냐고 내가 뭐라 했었는데 저는 떡볶이를 먹으러 부산까지 왔네요. 하하. 저희는 떡볶이집에 왔습니다. 저희 정체불명의 여자 사람께서 열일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가 맛있다고 소문이 자자해서 이렇게 부산까지 회사도 안 가고, 제가 날짜 장난을 너무 잘 쳐갖고 오늘이 내가 저는 목요일이라고 얘기했는데 못 믿는 분들이 계실까봐 내 휴대폰, 이 아는 누나 휴대폰을 보면은 칠월 사일 목요일입니다. 하하. 떡볶이. 음, 맛있어. 또 여기가 인스타에서도 되게 핫하더라고요. 막간을 이용해서 떡볶이 토크. 저희 정체불명의 이 여자 사람님의 자기소개를 좀.
아니, 말을 못하겠어.
아, 말을 못하겠다고?
네, 네, 대신 얘기해주세요.
아, 저기 이 누나는 어쩌다 살다 보니 어쩌다 만난 누나고요. 그리고 저기 저랑 몇 살 차이죠? 저랑 한 다섯 살인 아닌데? 몰라요. 제가 여자 나이를 잘 기억을 못해요. 하하. 그리고 사는 곳은 두 집 살림을 하시고 <laughs> 계셔갖고 일산 맞죠? 일산이랑 저기 서초구 쪽에 살고 계십니다. 대단하세요. 어떻게 두 집 살림을.
이 누나는 지금 백조예요.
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부르는 대로 나와서 이렇게 같이 부산 온 거예요.
평일날.
같이 부산 왔지. 백조를 한 이유가 저희 유튜브를 할까 말까 고민한다고 그래갖고 유튜브를 하라고 했는데 컨텐츠 뭐하지 이렇게 이 고민만 지금 한 몇 달째 하고 계세요.
생각 없이 회사를 때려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유튜브, 유튜브로 돈 번다고 남들 돈 쉽게 번다고 이렇게 무턱대고 관두면 안 돼요. 그러다 육십 세까지 저기 백조로 살 수가 있어요. 하하. 자꾸 정체불명의 여자 사람께서 자꾸 수화로 말씀하셔갖고 그냥 말하셔도 돼요. <laughs> 설마 목소리로 다 알아들을까.
갑자기 벙어리가 됐어. 갑자기 내가 말하면 뭔가 민폐가 되는 것 같고.
아우, 아닙니다. 말해주셔야 저도 편집할 때 더 좋아요. 맛있다. 당면만두. 음. 어. 아니, 안에 당면밖에 없는데 맛있어. 만두를 국물에 이렇게 푹 적셨습니다. 음. 음.
맛있다.
이 누나 되게 웃긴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온 내내 계속 살쪘다 살쪘다 계속 투정 부려놓고 여기도 밥 먹는 그런 게 있나? <laughs> 대가리 박아? 서울에 분점 내실 생각 없냐 한번 물어봐야겠다.
A few minutes later.
저 이제 다 먹었어요. 진짜 호로록 마셨어. 이대로 바로 저기 서울 갈 수도 있고 부산 온 김에 또 밀면이나 아니면 저거 뭐냐 바다 좀 보고 갈 수도 있고 그거는 모르겠어요.
밀면?
저희는 다음 주가 아니고 다음 장소로 다음, 다음 장소로 갈게요. 저희는. Let's go! 저희는 떡볶이를 다 먹고 지금 서울을 가려고 <laughs> 부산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맛있게 먹었고 내 연차는 이렇게 하루가 그냥 날라갔네? 이제 기차 시간대까지 카페 저기 <laughs> 자꾸 머리카락 출연하시는데 그러실 거면 그냥 나오세요.
안 됩니다.
<laughs>
안 돼요.
병언니 오늘은 떡볶이 먹으러 부산역 왔고요.
떡볶이 먹. 이제 서울 올라가요.
네, 서울 올라갈 거예요. 하하. 근데 내 연차를 그냥 내일 쓸 거 그랬어. 내일 금요일인데. 그쵸?
그게 현명하죠.
근데 내일은 또 약속 있으시다면서요.
저 바쁘거든요.
백조가 참 바빠. 바빠 바빠.
유튜브 컨텐츠 짜야 되거든.
<laughs>
<laughs> 아직 시작도 안 한 유튜브.
그래서 이게 부산역 왔으니까 부산 이제 우리가 떡볶이를 먹고 비록 집에 가는 거긴 하지만 또 명물은 사야 되잖아. 부산 하면 또 저기 어묵 어묵 아니면은 어 저기 빵 이런 거. 그래서 왕언니 오늘은 떡볶이 다 먹고 이제 서울 올라갈 거예요. 이거 떡볶이 먹으려고 기차표만 십일만 원이 <laughs> 넘었어요. 내 피 같은 돈. 오늘은 이 구도로, 이 각도로 엔딩을 찍을게요. 지금 밖에 보이시죠? 겁나 밝아요. 저는 떡볶이 먹고 이제 서울 갈 거예요. 근데 기차 시간이 저거 좀 남아갖고 뭐냐 저 뭐 시켰죠? Very very strawberry 에이드 아, 아 뭐냐 블루 아, 뭐냐 blended 시켰고요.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도대체 어떤 회사길래 이렇게 이렇게 일을 하나. 저 찍고 있나요 지금?
야, 그만 찍어, 씨발!
주문한 음료 나왔어요. 왕언니 오늘은 very very strawberry 또 행복합니다. 네, 오늘이 금요일이었으면 하는데 내가 왜 목요일에 연차를 썼을까? 근데 제가 왜 오늘 갑자기 이렇게 연차를 써갖고 부산까지 와서 이렇게 떡볶이를 먹었냐면 칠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삼 일 연속 저거 야근했어요. 그래서 빡치잖아. 그래서 이렇게 약간 스트레스 풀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떡볶이 근데 되게 맛있었지. 그, 그 전에도 한번 왔었, 왔었던 집인데 갑자기 생각도 나고 그래갖고 먹었는데 여전히 맛있었습니다. 원래 오늘을 촬영하려고 한 건 아니었고 갑자기 촬영을 하게 돼갖고 구성이 그렇게 알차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다음 주에 만나요. <laughs> 너무 급 마무리인가? 이제 여름 휴가 계획도 짜야 되는데 좋겠다. 백조라서 맨날이 휴가잖아 이러면서.
맨날 맨날 하루하루가
좋겠다. 그러다가 이제 인생 휴가 갈 텐데. 다음엔 휴가로 해갖고 와야겠다, 부산. 다음에는 부산 놀러 오겠습니다. 오늘은 먹고 가지만 먹기만 하고. 아 맞다, 왕언니 이것도 샀어요. <laughs> 이거 저 그 예전에 친구한테 줬던 그건데 저, 저 뭐냐 창덕궁 갔을 때 그때 그 영상에 나오는 만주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저는 그냥 팥, 팥만 샀어요. 팥. 치즈도 맛있긴 했는데 나는 그냥 오리지널이 더 맛있는 것 같아서 오리지널로 샀습니다. 이거 사서 집에 가서 혼자 다 먹을 거예요.
돼지 같은 놈.
근데 오늘은 저기 엔딩을 스타벅스가 아니고 예, 부산역에 있는 카페에서 찍고 있어갖고 약간 어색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급 촬영으로 한 주를 때웁니다.
촬영하기 귀찮아서 절대 이렇게 급으로 촬영하는 건 아니고. 싸우자 새끼. <laughs> 뭐 할 말 있었는데? 저 저번 영상 저희 제가 양밍아웃한 그 영상 이후로 그 영상 올라가기 전에 분명 이백오십일 명이었는데 영상 올라가고 나서 확인하니까 이백사십구 명이더라고요. 두 명 나 찾아서 진짜 가만 안 둘 거야. 죽여버려. 그래도 꾸준히 봐주시는 이백사십구 명, 이 영상이 올라갈 때는 더 올라가 있, 있기를 바라며 <laughs> 앞으로도 좀 재밌게 좀 저도 찍어보고는 싶은데 혼자 찍으면 재미가 그렇게 막 이렇게 넘치는 게 아니라서 게스트를 찾아볼게요. 근데 제가 왕따라 갖고 친구가 없어요.
인싸지 인싸, 핵인싸.
아유, 아닙니다. 저 인, 아유, 인스타 오천 명밖에 안 되는데 뭐 핵인싸예요 이러면서.
핵인싸입니다.
<laughs> 대가리 박아? 아무튼 저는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로 올라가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봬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 저희 다음 주에 봬요. 안녕. 하하.